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저는 뭐 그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같이 전에 운동을 했었는데 좀 기간이 오래돼서 까먹으신 분들은 꼭 피티를 하셨으면 좋겠는 게, 이게 처음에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. 근데 이제 선생님이랑 하니까 선생님이 잘못된 자세도 이렇게 고쳐주시고 올바른 자세 알려주시고, 그다음에 누군가랑 약간 같이 한다는 게 좀 약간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약간 제가 진짜 강제성이 부여돼야지만 열심히 하는 타입이라서 저 같은 분들은 꼭 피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성 전용 센터를 이용하면서 좋았던 점 내지 느낀 점 있으면 네, 말씀해 주세요.
어, 일단 제가 좀 살집이 있는 스타일이라서 약간 남의 눈치를 엄청 많이 보거든요. 막 격한 운동하고 하면은 막 옷 같은 거 말려 올라가고 막 이래서 좀 많이 신경이 쓰였었는데, 확실히 여성 전용으로 바뀌니까 어, 별로 약간 눈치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훨씬 더 편하게 운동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담당 트레이너 선생님과 피티를 받으면서 이제 좋아진 점 있으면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.
음, 살도 많이 빠졌고요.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 했었는데 약간 강제성이 부여되면서 좀 일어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아침에 운동을 하니까 뭔가 하루가 좀, 아, 나 그래도 오늘 열심히 살았네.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회원님, 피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체중 감량하고 싶은 거 플러스 그 다음에 제가 원래도 체력이 좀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. 그래서 피티하고 나서 체력이 많이 좋아졌었어서 그 체력도 다시 <laughs> 돌리고 싶은 마음에 피티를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.